저기 보는.
그래, 그게 낫겠다.
네, 안녕하세요. 전북현대 이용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전북현대 송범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전북현대 김진수입니다.
할 수 유니폼실이 있어요. 보니까 아, 이런 거 말해도 되나? 그거는 간단하게
아, 그래요?
지금 여러분 보시고 있는 유니폼이 있는데요.
근데 약간 재작년 유니폼이랑 올해 유니폼이랑 약간 좀 섞어놓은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.
음,
그치?
네.
왜냐면은 재작년 유니폼이 약간 저 유니폼 밑에 약간 살짝 있었잖아. 기억나니? 재작년 유니폼? <laughs> 기억 안 나지 너?
전 아직 저 기억나요.
형이 있었어요? 재영이 있었지.
있었잖아.
종합운동장의 신이었어.
종합운동장에서 해서 골 넣었잖아.
네. 그때 용이가 <laughs> 많이 쉬었지.
음.
뭐예요?
어, 저 얘기 들었었는데 저거 약간 저 무늬가 약간 뭔가 그렇다고.
딱.
그리고 제가
아, 그렇구나. 어, 진짜 미안. 규정은 출정식 때 공개됩니다.
아,
음.
핑크색이었으면 좋겠다.
적극,
어, 핑크색 괜찮은 것 같아.
적극적으로 한번
우리도 핑크색 괜찮은 것 같아.
그러니까.
바지를.
아니야? 위에를 핑크하고 밑에를 약간 화이트로 하고.
그치, 그치, 그치.
잘 어울릴 것 같은데. 그쵸? 어, 유니폼을 보니까 어, 우선은 디테일을 좀 알고 저 유니폼을 보시면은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경기가 남았지만 어, 우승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 유니폼에 별을 하나 더 새겨서 어, 내년에 입을 수 있도록 내년에도 저 유니폼을 입고 뛰는 모습을 어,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요즘에 전북현대가 포스터도 잘 만들고 유니폼도 되게 잘 만들고 좀 아름다운 유니폼을 입고 내년 이십 시즌에도 꼭 팬들 앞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테니까 많이 찾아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몸에 새겨진 거 보면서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그걸 알고 계실 거라고, 앞으로 있을 이십 년도에 저희가 저 유니폼 입고 최선을 다해서 경기에 또 임할 테니까 올해도 너무나 많은 사랑 주셨지만 내년에도 더 뜨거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